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요즘 부동산 기사와 유튜버들 말을 들으면은 정말 믿을 수 없는 소리가 많습니다. 서울 아파트 20평짜리가 9억이면은 싸다는 말이 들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말인지 막걸리인지 알 수가 없는 소리입니다. 우리나라 중위소득은 300도 안 됩니다. 이제는 정말 부동산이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분수에 맞는 집, 내가 감당 가능한 집을 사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시대로 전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영끌 치어리더들이 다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영끌 선동꾼들이 다 출동해서 거래 늘고 있다, 다시 폭등한다, 이런 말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쉴 새 없이 떠드니까 거짓이 진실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론들이 감추고 있는 실제 부동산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언론들의 말처럼 실제로 폭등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5년 11월과 12월 서울에서 실제로 얼마나 많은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11월과 12월 사이에 서울에 무려 1200세대가 넘게 입주 예정입니다. 서울 전체 기준에서도 매우 큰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입주하는 단지들을 잘 보면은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강남구 청담동, 서초구 방배동, 송파구 같은 핵심 지역입니다. 그리고 무려 4,000세대가 넘는 동대문, 이문 아이파크자이 같은 대단지가 대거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대단지 입주가 몰리는 지역은 모두 서울의 핵심 입지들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급지, 선호지역입니다. 이렇게 입주가 몰리게 되면은 전세 가격 하락 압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지금 대출이 막힌 상황인 만큼 분명히 급매 전세나 매물이 쏟아질 것입니다. 요즘 기사 보면은 서울은 입주 물량이 씨가 말랐다, 전세 대란이 온다, 이런 식으로 공포심을 자극하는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 거짓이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대단지 입주가 무슨 영향을 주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서초구 잠원동에서 실제로 벌어진 메이플자이 사태 다시 생각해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메이플자이는 총 3,300여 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2025년 6월 말에 입주가 시작되자마자 전세 시장에 큰 충격이 왔습니다. 입주 초기에 전세금이 17억에서 11억까지 무려 6억 원 이상 폭락하면서 세입자를 찾지 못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영향은 해당 단지에만 국한되지 않았고 서초구 전체 전세 시장에까지 파장이 퍼졌습니다. 물론 지금도 서초구 전세는 여전히 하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말에 입주가 시작되면서 6.27 대책도 같이 나왔습니다. 전세를 주고 그 돈으로 대출을 갚으려는 투기꾼들은 아직도 돈을 못 구해 경매로 넘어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앞으로 이런 사태가 서울 곳곳에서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2022년 하반기 같은 하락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태가 무서워서 지금 언론들이 부동산 폭등한다고 영끌 선동 치어리더들 총출동시켜서 투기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 7월 돌파, 한강벨트 어쩌고 하면서 정말 난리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직히 진짜 뭔가 크게 터졌나, 혹시 거래량이 2천, 3천 건 넘게 늘어난 거 아닌가, 풍선 효과 나타난 것 아닌가, 이런 기대를 갖고 실제 데이터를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 8월 거래량이 고작 130건 늘었습니다. 그냥 동네 부동산 두세 군데에서 거래 몇 건 더 이루어졌다고 보셔도 될 수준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6.27 대책 이후에도 거래가 뚜렷하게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질적으로 살펴보면은 부동산 투기 심리가 확실히 꺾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대한민국 부동산 투기 바람의 진원지 바로 서울 강남구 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6월에 잠깐 반짝했던 거래량이 500건 정도로 치솟았지만 이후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6.27 대책 이후로 거래량은 확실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강남 투기 심리가 완전히 꺾인다는 것은 대한민국 부동산 투기 심리가 무너질 수 있다는 의미와 똑같습니다. 지금 강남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부동산 투기 심리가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서초구 거래량을 보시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6.27 대책 이후부터 거래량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남이 무너지니 결국 서초도 같이 무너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어서 송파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송파 역시도 6.27 대책 이후 거래량 회복이 아니라 오히려 폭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론에선 자꾸 거래량이 살아났다고 폭등이 올 것처럼 몰아가지만 강남 3구 중심 지역들은 확실히 투기 심리가 꺾였고 실제로는 거래량이 빠르게 줄고 있는 중입니다. 현금 부자 많다고 부동산을 매수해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그 현금 부자들이 부동산을 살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아니면 현금 부자는 언론에서 만들어낸 거짓 허수아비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애당초 현금 부자는 없고 영끌과 초영끌로 부동산 거품을 키워왔을 뿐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강남 서초 송파는 줄었는데 그럼 거래는 어디서 늘었을까? 그래서 제가 다시 데이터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성동구가 8월에만 거래가 2배 가까이 늘었고 그 뒤를 성북구, 강동구, 중구, 마포구, 동작구, 광진구 등 강북이나 외곽 위주로 거래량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기 핵심 지역에서 거리가 떨어진 곳들 위주로 거래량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혹시 예전처럼 풍선 효과 생긴 것 아니냐, 예전에 9억 이상 아파트 대출 막았을 때 실제로 풍선 효과로 노도강에 투기 세력들이 몰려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닙니다. 거래량이 늘어난 성북구나 성동구 같은 곳은 분위기가 어떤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일주일간의 실거래 내역을 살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거래는 늘었지만 대부분 하락 거래였습니다. 거래량이 가장 많이 늘었던 성동구 같은 경우도 하락 거래가 훨씬 많았습니다. 성북구는 한 건 빼고 모두 하락 거래였습니다. 예를 들어 성북구 장위동 래미안 장위 퍼스트 하이는 최고가가 15억이었는데 최근 거래는 11억으로 무려 4억 26% 하락한 거래도 발생했습니다. 물론 최고가 거래도 가뭄에 콩나듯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엔 워낙 조작이 많은 만큼 최고가만으로 거래 시장 분위기를 해석하긴 어렵습니다. 아무튼 서울 전체 거래량이 130건이나 늘었다고 호들갑 떨고 있지만 강남 3구는 거래량이 하락 중이고 거래가 늘어난 다른 구들도 실제로는 하락 거래가 대부분이었다는 겁니다. 실수요자들이 6.27 대책 이후 대출이 막히자 무리해서 상급지로 이동하지 않고 자신의 자금 상황에 맞춰서 급매가 나온 곳을 위주로 알아보다가 거래가 이루어진 듯 합니다. 투기 세력들은 대출이 안 나오는 만큼 빠져나오지 못하고 제 채널이나 네이버 기사 댓글에 몰려다니면서 열심히 폭등 댓글 달고 있는 듯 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아파트 시장의 실제 데이터와 거래 흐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언론은 계속해서 거래 늘었다, 폭등 온다, 슈퍼사이클이다 이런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보기 전까지는 언론 보이스 피싱에 걸릴 뻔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실상을 보면 서울 입주 예정 물량이 12,000세대 이상이 대기 중이고 강남, 서초, 송파, 이문동 등 핵심 지역 대단지 입주가 몰려 있습니다. 메이플자이 사례에서 보셨듯이 대단지 입주가 전세가를 급격히 끌어내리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